전기차와 수소전기차가 내연기관의 대체제로 떠오르기 시작하면서 그 첫 시작을 함께하기 위해 많은 스타트업 회사들이 전기차 시장에 뛰어들기 시작했는데요. 오늘 소개할 녀석인 미국의 하이페리온도 그중 하나입니다. 사실 저도 이번에 전기차에 대해 조사하면서 알게 된 회사였는데요. 이천십일 년에 설립된 하이페리온 컴퍼니는 수소에너지 운송 분야에서 꾸준히 연구를 진행해온 회사로서 이천이십일 년 미국 라스베이거스에서 열린 국제전자제품 박람회 씨이에스에서 자사 첫 수소전기 슈퍼카인 엑스피원의 주행 영상을 공개했습니다. 수소연료전지와 네 개의 전기모터를 사용해 이천삼십팔 마력, 제로백 이 점 이오 초, 최고시속 삼백오십오 킬로미터, 최장주행거리 천 마일을 자랑하는 녀석인데요. 나사의 도움을 받아 수소 저장 기술을 사용했으며 항공우주 분야에서 쓰는 탄소섬유와 티타늄으로 모노코크 섀시를 제작해 공차 중량은 천삼십일 킬로그램, 기아의 레이와 비슷한 무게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. 중요한 건 전기차 주제 일 회 충전 최대 주행거리가 약 천육백 킬로미터, 서울에서 부산까지 사백 킬로미터라고 잡았을 때 약 두 번 정도 왕복이 가능한 거리며 그러면서도 성능까지 챙겼고 충전 시간은 삼 분에서 오 분 정도입니다. 그걸 가능하게 한 것은 슈퍼커패시터인데요. 일반 전기차의 리튬이온 배터리와는 다르게 외부 온도에 크게 영향을 받지 않아 일정한 성능이 유지가 되며 저장량이 상대적으로 적긴 하지만 출력이 다섯 배 정도 강해 성능과 거리 모두 잡을 수 있는 것이라고 하네요. 람보르기니도 성능과 디자인 모두를 잡은 전기 슈퍼카를 만들기 위해 이천십칠 년 자가 치유 능력을 가진 테르조 밀레니오를 만들면서 슈퍼커패시터와 바퀴 속에 전기 모터를 넣는 in-wheel 모터 방식을 사용해 컨셉 카를 만들기도 했었죠. 양쪽 문 뒤에는 가변식 태양열 전지판 솔라윙을 달아 실시간으로 햇빛을 쫓아 충전을 하며 고속주행 시에는 downforce를 만들기도 하는데요. 내부에는 구십팔 인치 곡면 스크린을 담아 미래지향적 모습을 담아내기도 했습니다. 이천이십이 년 시월 프로토타입이 공개되었고 가격은 아직 책정되지 않았지만 이백만에서 삼백만 달러, 한화로 약 이억 육천에서 사억 정도 되는 가격이 아닐까 예상된다고 합니다.